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드립 가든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이번에 피기뱅크까지 오픈을 했는데 저는 피기뱅크도 투자를 한다고 해도 영상을 제작할지에 대해서는 많이 고민을 해야 될 듯 싶습니다. 마찬가지로 드립 가든도 저는 투자를 진행하였지만 영상으로 제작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투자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모든 걸 영상으로 제작하지는 않습니다. 드립 가든 역시도 투자를 진행한 것은 한 달 정도 지난 것 같고 8만원 정도 투자를 했었는데 현재 시드는 40만원까지 늘어났습니다. 영상을 제작하지 않은 이유는 저는 교육 목적의 영상을 제작하고 싶지 않습니다. 모든 영상이 그렇듯이 저는 실전 투자만을 영상으로 제작하고 있고 이 중에서도 쉽고 빠르고 이해하기 쉽고 따라하기 쉬운 투자만을 영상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렉스샤크가 밝히지는 않았지만 드립 가든과 피기뱅크를 만든 목적과 의도 역시도 제가 생각했을 때 영상을 제작할 만한 의도는 아닌 듯해서 제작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포렉스샤크의 의도와 목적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후반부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복잡하다면 복잡한 교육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소개하기 이전에 저는 모든 투자를 내돈내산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니 신중히 생각하셔서 현명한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순서는 해오던 대로 심플하게 구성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드립 가든에 대한 소개, 둘째로 투자 방법, 셋째로 이자에 대한 부분, 넷째로 개인 생각, 이렇게 구성하겠습니다. 첫째로 드립가든 소개입니다. 드립가든은 애니멀팜 사이트에서 제공하고 있지만 애니멀팜과의 연관성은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개 토큰과 돼지 토큰이 나오지 않고 있고 드립과 BUSD를 LP로 구성하여 투자하고 하루 최대 3%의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최대 3%라는 부분입니다. 절대로 3%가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둘째로 투자 방법입니다. 투자 방법에 대해 설명하기 이전에 이 시스템은 LP를 구성하고 LP 토큰을 투자하여 LP 토큰을 얻습니다. 저는 LP 토큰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 우측 상단에 제가 디파이의 이해라는 영상을 올려두겠습니다. 위 영상을 통해 제가 LP 토큰을 얼마나 극혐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비영구적 손실이라는 쓰잘데기 없는 단어로 저를 현혹시키지만 저는 결국엔 영구적 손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드립과 BUSD로 LP를 구성할 거라면 차라리 그냥 드립 단일 풀로 만드는 것보다 투자자에게 어떠한 부분에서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익은 최소화하고 손실은 다 때려맞는 부분이 LP 구성풀이라 생각하고 있고, 드립 토큰이 deflationary 토큰이라는 점에서 수익은 더욱 축소됩니다. 이 부분 역시 개인 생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투자 방법은 LP 토큰을 구성하고 LP 토큰을 투자하면 끝입니다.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LP 토큰으로 플랜트를 구입하고 이자는 씨앗이라고 불리웁니다. 이 씨앗을 재복리 투자하여 플랜트의 개수를 늘릴 수 있고, 출금하여 LP 토큰을 쪼개서 드립과 BUSD로 나눠서 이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처음 예치할 때와 복리 투자를 할 때 플랜트와 씨앗의 개수가 표시되는데 소수점 자리는 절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짱구를 굴리셔서 소수점이 최하로 나오는 만큼을 투자하셔야 하고, 재복리 투자 시에도 소수점이 최하로 나올 때 재복리 투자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지끈합니다. 이럴 공부할 시간에 트레이딩에 집중해서 공부하는 게 더 이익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짱구를 굴리게끔 설계했는데 역시나 포렉스샤크의 의도입니다. LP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 메뉴에 드립 Liberation을 클릭하셔서 LP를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최소 투자 수량은 1플랜트인데 1플랜트가 몇 개의 LP가 필요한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드립 가든 스케줄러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한 개의 플랜트에 필요한 LP 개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드립 가든에서 미리 개수를 입력해 보시면 조금 편하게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가치로 보면 10개의 플랜트가 1.24개의 LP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드립 가든 스케줄러에서는 1.17개면 10개의 플랜트가 구입되어야 하는데 직접 입력해보면 1.24개가 필요하다고 하니 저는 사이트에서 확인하는 것이 조금은 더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드립 Liberation에 들어오셔서 투자하실 코인을 입력해 주시고 투자하시려는 코인으로 LP 토큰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현재는 0.11 BNB가 1.33개의 LP 토큰으로 바뀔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LP 토큰을 구입하셨다면 다시 드립 가든으로 돌아오셔서 플랜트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수확해서 나오는 씨앗은 compound 할 수 있고 harvest로 출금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이자에 대한 부분입니다. 위에 재복리 투자에 대한 부분도 소수점은 절사하기 때문에 짱구를 조금 굴리셔야 합니다. 한 달을 초로 나눈 259만 2천으로 곱하는 방식을 통해 다음 씨앗 생성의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저를 기준으로 보면 다음 씨앗 생성까지는 259만 2천 곱하기 5를 하여 다음 씨앗의 생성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귀찮으시면 드립 스케줄러 사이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출금을 하시게 되면 LP 토큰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LP 토큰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팬케이크에 접속하셔서 liquidity를 클릭합니다. 이곳에 드립 토큰과 BUSD로 구성된 LP 토큰을 추가하시고 본인이 가지고 계신 LP 토큰을 쪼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으신 드립 토큰으로 드립 네트워크에 투자하시거나 판매하셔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의사항으로는 드립 토큰은 deflationary 토큰입니다. 즉, transaction이 이루어질 때마다 10%씩 tax가 붙기 때문에 LP 토큰을 쪼갤 때 본인이 가진 물량에서 10%가 차감됩니다. 넷째로 개인 생각입니다. 첫째로 저는 Fertilizers 보너스에 대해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현재 드립가든에 투자를 하게 될 때 시간이 지날수록 이자 보너스가 높아지게끔 설계했는데, 이를 통해 후발주자들이 플랜트를 구입할 때 초기 투자자에 비해 보너스를 많이 받게 되어 이자율의 차이를 좁히기 위한 포렉스샤크의 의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초기 투자자들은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닌가 싶지만, 결국 재복리 투자를 진행하게 되었을 때 초기 선점자들이 손실을 보지 않으면서 후발주자들의 이익도 보장해 주려는 의도입니다. 그렇다면 harvest를 진행하고 나서 다시 초기 투자를 진행하면 이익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 짱구를 굴릴 수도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재복리 투자와 초기 투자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복리 투자가 훨씬 더 유리하게끔 설계했습니다. 빈틈없이 설계했기 때문에 짱구 굴려봐야 소용없습니다. 둘째로 저는 contract balance에 대해서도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크게 의미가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타 DeFi는 가면 갈수록 토큰의 하향 곡선을 그리게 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포렉스샤크의 드립 가든은 이를 최대한 막아보겠다, 이 정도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애니멀팜의 수익이 deflationary까지 내려가면서 수익률이 점차 낮아지고 있고, 이 때문에 갑작스럽게 드립 가든의 인기가 확 올라갔습니다. 애니멀팜의 deflationary가 되자마자 드립 가든의 contract balance가 급속도로 성장했는데 이 때문에 위 그래프도 신기하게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셋째로 씨앗의 소수점도 UI에 표시되지 않게 한 이유가 무엇이냐? 소수점까지 UI에 입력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닐 텐데 굳이 의도적으로 씨앗의 소수점을 밝히지 않아서 우리가 일일이 계산하거나 드립가든 스케줄러를 사용하게끔 만들었는데 이를 통해 소수점을 절사해서 이익을 축소시키고 시스템을 조금 더 오랫동안 가져가려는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포렉스샤크의 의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적인 망상에 가깝습니다. 제가 어찌 천재 개발자의 의도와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를 논할 수 있을까 싶지만 한 명의 투자자로서 제가 느끼는 부분을 솔직하게 밝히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로 저는 이렇게까지 복잡한 시스템과 설계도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복잡한 시스템과 설계도는 개발자가 가져가고 이용자들은 아주 편하고 쉽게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드립 가든에 한정되어 설명드리면 토큰을 생성하는 것부터가 초보자가 접근하기에는 난관입니다. 또한 플랜트 구입도 개수를 세어가면서 투자하지 않는다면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재복리 투자에 대한 부분도 언제 259만 2천을 곱해가면서 이용해야 된다는 게 너무 머리가 아픕니다. 천재 개발자라면 내가 시스템을 이렇게 복잡하고 어렵게 설계했다가 아니라 복잡하고 정교하게 잘 짜여진 프로그램을 개발했으니 아주 손쉽고 편하게 이용해라 라고 해야 됩니다. 둘째로 지금 드림 네트워크를 다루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제 생각에 동의하지 못할 것 같고 동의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겠지만 소신 발언이 또 제 주특기이기 때문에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포렉스샤크가 시스템들을 개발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드림 네트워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스템들을 판단하고 바라보는 시각이 다른 분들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레이어 1인 매너팜의 궁극적인 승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핵심 토큰인 REV 토큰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레볼루션 토큰이 아닌 드립 BUSD로 staking 걸었을 때 가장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레이어 2인 애니멀팜의 궁극적인 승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단일풀 예치와 LP 토큰에 대한 예치를 전부 진행하였는데 결과론적으로 가장 큰 이익을 취한 것은 드립 BUSD로 staking 걸었을 때 가장 큰 효과를 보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포렉스샤크가 드립 가든을 만들게 된 이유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개발자가 직접 밝히기를 드립 가든을 만든 이유는 드립 네트워크의 이용자들이 좀 더 높은 리스크와 높은 reward를 요구했기 때문에 만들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high risk high reward를 요구했기 때문에 만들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만들었는지 개발자가 직접 밝혔습니다. 포렉스샤크는 현재 P2E와 NFT에 대한 개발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게 한 달도 더 된 이야기인데 아직도 이 부분에 대해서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NFT 시장이나 P2E 시장을 보면 하루에도 몇십 개씩 프로젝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포렉스샤크의 입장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NFT 개발, 생성 일주일도 안 걸립니다. 그냥 뽑아낼 수 있습니다. 드립 네트워크가 워낙 방대하고 몇십만 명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인플루언서도 수두룩 빽빽입니다. NFT 개발하고 제작해서 minting한다면 엄청난 인기를 끌 것이고 P2E도 마찬가지일 텐데 뜸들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layer 1인 매너팜과 layer 2인 애니멀팜과 피기뱅크 역시도 시간 끌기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드립의 가치가 우상향이 아닌 quantum jump를 하기 위한 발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P2E를 출시할 때까지 조금 더 많은 관심도와 집중도를 받기 위한 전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드림 네트워크라는 근본 뿌리 하나를 지탱하기 위한 fertilizers로서 사용되는 시스템이라는 판단입니다. 애니멀팜이 생각보다 큰 수익을 내지 못했고 생각보다 빠르게 deflationary에 걸렸기 때문에 피기뱅크를 출시했다고 판단합니다. 피기뱅크 machine은 피그와 BUSD로 LP를 구성하고 lockup을 걸 수 있고 도그 토큰을 referral에 사용하여 referral에 집중한 시스템입니다. 이를 통해 좀 더 referral을 홍보하게 하고 관심도와 집중도를 올리기 위한 시스템이라 판단되어서 저는 피기뱅크에는 투자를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오히려 이 모든 큰 그림이 드림 네트워크의 그 뿌리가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드립 가치가 우상향이 아닌 quantum jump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정성을 위한 드림 네트워크가 하루 1%가 안되는 0.95%의 이자를 주고 있고 드립가든이 하루 최대 3%의 이자를 주고 있습니다. 이자만 바라본다면 당연히 드립가든이 더욱 높은 이자를 주고 있기 때문에 드립가든에 투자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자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 드립가든의 시스템으로 얻는 tax가 어디에 사용되는지를 바라본다면 저는 장기적인 드립 네트워크가 더 좋아 보입니다. 치고 빠지려면 아예 고위험군 하루 3% 이상의 이자를 주는 DeFi에 투자하거나 안정적인 DeFi에 투자하려면 하루 1%가 채 안되는 드립 네트워크에 투자하는 게 훨씬 나은 선택이라는 점에서 제가 드립 가든에 대해서는 리뷰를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피기뱅크 역시도 투자는 진행할 수 있겠지만 따로 영상으로 제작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이익이 클지 적을지는 알 수 없고 피그 토큰이 우상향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피기뱅크에 투자하는 것이 맞는 방법이지만 저는 피그 토큰이 우상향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200달러 밑으로 빠지게 될 경우에 그때 상황을 봐서 투자할지 말지 판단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